왜 독자 개발을 하는지 모르겠어. 벤츠는 이렇게 미션을 멍청하게 만드는데.
이 차의 동급 차종으로는 제네시스 G70, 벤츠 C클래스, BMW 3 시리즈, 아우디 A4라고 하는데 하시는 부분이 있으십니까?
네, 동의해요.
이 차가 퍼진 차인데
엔진은 멀쩡했어요. 엔진 미션은 너무 멀쩡해서 구성하고 있는 부품들이 이제 문제가 된 거지. 소모품이지.
근데 그게 좀 돈이 많이 드니까 전 차주분께서는 그냥 팔을 생각을 해서 이제 형님과 운이 맞아서 갖고 온 거고.
그랬던 것 같아요.
주유비는 어때요? 주유.
연비가 굉장히 좋아요. 뭐 시내에서는 13에서 15 정도는 그냥 기본 찍히는 것 같고, 고속도로 올라가면 20km. 둘째 딸이 오디션 본다고 서울을 갔다 왔는데
350km 정도 타는데
왕복하는데 38,000원 들어갔어요. 주차비가 35,000원 나왔어요.
세금은 혹시
두 달 탔는데 68,000원인가 6만원 정도 나왔더라고요.
1년에는 얼마 정도 나왔어요? 68,000원.
한 50만원 되지 않을까?
세금을 그렇게 많이 내요? 35만 킬로 탄 얘기를 조금 더 해보고 싶은데요. 아까 저는 사실은 시동을 걸었을 때
이 정도 진동은 간질간질하죠.
그런가요? 저는 조금 진동이 느껴져요. 저는 조금 진동. 어우, 조금 진동이 좀 심해서 이게 35만 때문에 그런가 아니면 이 차가 원래 그런가 약간 이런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이 차가 원래 진동이 심하고 소음도 너무 심해요. 디젤 딸딸이 소리가. 정확히 36만 탔습니다. 컨디션이 좋아요.
컨디션 좋다는 건 어떤 의미로 얘기하시는 건가요?
엔진 반응도 좋고, 만약에 디젤차 같은 경우에는 압이 떨어지거나 문제가 생기면 부조 현상이 굉장히 심하게 바로 즉각 나타납니다. RPM도 꽂혀있고 전혀 트러블이 없어 지금 현재는. 스캐너로 물어봐도 엔진 쪽은
아, 맞아. 스캐너도 직접 꽂아서 다 하시잖아요.
네, 장기가 있죠. 그래서 엔진 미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미션이 되게 멍청해요. 벤츠에서 만든 미션이라. 왜 독자 개발을 하는지 모르겠어. 벤츠는 이렇게 미션을 멍청하게 만드는데.
계속 얘기 좀 한번 더
나는 <laughs> 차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BMW 굉장히 사랑합니다.
네네네. 네.
ZF가 이 세상에서 가장 미션을 잘 만들어. 이 엔진에 만약에 ZF 미션을 올렸으면 정말 진짜 명차야. 3 3 잡았을라가도 몰라. 바꿔줄 때 지가 kickdown을 될 때 확 내리거나 좀 그래줘야 하는데 변속이 지 마음대로 그냥.
장점.
아, 장점 연비.
네. 연비가 아까 말씀하신 게 13km 정도. 평균 시내 주행이.
네, 네. 모르겠은 게 디젤차 타는 사람들한테 비하면 이게 연비 좋다고 그 말은 또 안 나오더라고. 근데
또 장점 하나 더 말씀해 주실 게 있나요?
샤시가 굉장히 좋아요.
샤시?
네, 네, 샤시.
샤시? 창문?
아니, <laughs> 이 자동차를 전체 틀을 말하는 건데, 제가 BMW 좋아하는 이유도 샤시가 F바디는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하고
네. 왜요? F바디, 저 F바디 괜찮은데.
이 샤시로만 보면은
샤시가 정확히 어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의 틀? 아, 프레임!
프레임이라고 생각하면 돼.
프레임!
프레임.
프레임은 알죠.
근데 프레임이란 개념은 또 아니야, 약간.
아, 샤시가?
예, 프레임 방식은 용달차처럼 밑에 들어가 있는 게 모하비, 옛날 모하비가 프레임 방식이고, 얘는 모노코크 방식이라고 샤시를 전체 틀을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부품을 조립하는 방식이에요. 근데 그거를 전체적으로 이제 샤시라고 말을 하는데,
그 프레임 아니에요? 프레임?
그냥 간단하게 프레임이지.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네.
틀.
네, 틀. 아, 굉장히 좋아요. 비틀림 가능성이 없는 거야, 진짜. 너무 튼튼해. 자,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만약에 바퀴 하나가 뜬다 하면은, 네, 바퀴 하나 뜨면 이렇게 살짝 눈에는 안 보이지만 이 차체도 이렇게 가만히 있지만 이게 삐뚤어져요, 살짝. 이 차체가 비틀어져.
차체가 뒤틀린다?
예, 비틀어져.
주행을 하면서?
예. 너무 단단해도 안 되고 너무 물러도 안 돼. 어느 정도 얘네들이 움직여. 근데 이게 움직임이 적을수록 운행을 할 때 탄탄한 느낌이 나거든요. 묵직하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바디 3 시리즈가 정말 튼튼했어요, 진짜 샤시가. 근데 야가 그 느낌을 주더라고.
샤시가 튼튼하다는 느낌을 어떤 그 느낌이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예.
주행을 하면서.
예. 주행하면 단박에 알아요. 느낌이 와.
이따가 한 바퀴 싹 돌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고요. 그럼 이 차의 단점.
단점 너무 많지.
너무
일단 아까도 계속 얘기했던 진동과 소음이 너무 심하고 편의사항 자체가 쓸데기 없는 기능이 정말 필요한 건 없어요. 예를 들면 핸들 열선도 없고, 이 전동인데
전동인데
열선이 없어요.
열선은 없다. <laughs>
말도 안 되는 이런 옵션이. 하차 시 문을 잠그면 백미러 자동으로 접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얘는 없어. 이게 내리기 전에 항상 접어야 해요.
아, 내리기 전에 저. <laughs>
그리고 타고 시동을 켜면 원래 또 열려.
너 열려야죠, 열려야지.
내가 눌러야 돼.
<laughs> 그러면 <laughs> 깜빡 잊고 하면 그냥 닫힌 채로 주행을 하겠네요.
트렁크를 열을 때 트렁크 버튼이 여기 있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 시동이 켜있는 상태에서는 밖에서 트렁크 버튼을 누르면 열리잖아.
네. 네, 네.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얘는 안 열린다고. 스마트 키가 있어야 돼. 야가 있어야 가갖고 열려.
제가 일단 고질병 같은 부분을 알아본 바로는 디젤 모델은 엔진 마운트를 닛산에서 자체 제작을 했는데 진동 저감 능력이 떨어지는지 같은 엔진을 쓴 벤츠 승용차들보다 진동이 크다. 두 번째로는 터치스크린이 두 개 있는데 자주 다운이 된다. 이런 문제들이 있다고 하는데 동의하시는 부분이 있습니까?
이제 추운 날 야가 한 번씩 블루 스크린이 떠버려. 이것도 손 한 번 봤어요. 봤는데도 똑같은 증상이 나타나고. 근데 뭐 필요 없고 차만 나가고 잘 쓰면 되지. 아, 그래 브레이크 엄청 밀리자.
그니까 밀리다는 얘기는 좀 위험하다는 얘기 아닐까요?
안 드는 것 같은데 그래도 끝에서는 결국 들어. 디스크 로터나 캘리퍼를 구경이 좀 더 큰 걸 넣었어야 하는데 이 차 무게에 비해 너무 작은 게 들어가서 그러지 않을까.
네.
왜 그런가 모르겠는데 뭐 똑똑한 사람이 만들었겠지만.
알겠습니다. 향후에 갖고 싶으신 차는 혹시 어떤 차일까요?
구형을 말해도 되나요?
뭐든지 뭐.
드림카가 아직도 있긴 한데 항상 얘기했지만 뭐 똑똑한 사람이 만들었겠지만.